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살아 있는 공자 말씀 생활 논어, 오늘은 벌써 팔일편 십팔 장에 대한 내용을 할 차례입니다. 팔일편 십팔 장. 팔일편 십팔 장의 내용은 <clears throat> 짧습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공자가 말했다. 임금을 섬길 때 예를 다했더니 사람들은 아첨이라고 하는구나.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여기서 중요한 것은 공자는 그 예를 다해서 임금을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아첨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예라고 하는 것과 그 첨이라고 하는 것, 아첨한다라고 하는 것을 혼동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공자는 임금에게 예를 다하는 것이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아첨이나 비굴한 태도로 오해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자는 예를 다하는 사람의 진정한 마음을 다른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글의 제목을 그 예와 아첨의 차이라고 하는 그 제목으로 달아봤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예라고 하는 말과 그 다음에 그 첨이라고 하는 말, 이것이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와 그 첨, 다시 말하면 예와 아첨의 차이를 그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으로 그 하겠습니다. 우선 예와 아첨을 비교한 내용을 표로 비교해 봤습니다. 겉모습에 있어서 예는 공손함과 정중함이라고 볼 수 있는 데 비해서 아첨은 공손하고 정중해 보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차이가 없다, 이런, 이런 얘기. 어떻게 보면은 보는 사람에 따라서 그 예는 공손하고 정중한 것인데 비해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정중하고 겸손해 보인다, 그 정중해 보인다, 공손하고 정중해 보일 수가 있다. 이런 점에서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목적면에서 보면 예는 바른 관계를 유지하고 도덕적 실천임에 비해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사적인 이익을 추구하고 권력자에게 잘 보이기 위한 그러한 수단, 이것이 아첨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기면에서 봤을 때 예는 상대에 대한 존중이라고 볼 수 있는 데 비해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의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에 대한 존중하는 그 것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그 행동을 하는 이런 동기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예라고 하는 건 행위의 기반적인 면에서 봤을 때 그 예라고 하는 것은 진심과 도덕적 기준, 내면의 성찰임에 비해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계산된 목적, 외적인 꾸밈, 이런 것들을 아첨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유사한 것 같으면서도 큰 그, 그 미세한 부분으로 보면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질적인 내용면에서 보면 예는 도리에 맞는 행동임에 비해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의 비율을 맞추려는 행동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예와 아첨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는 겉으로는 아첨과 유사하여 오해를 받기 쉬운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공자는 지적한 것입니다. 공자는 그 임금한테 아주 그 내적인 성찰을 통해서 도덕적 기준에 따라서 진심을 다해서 예를 표했는데 그것을 본 사람들은 아, 저 사람 아첨하고 있구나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판단이 어렵다. 그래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진심이 결여되어도 외형적인 면에서만 본다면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에서 아첨이라고 하는 것은 예와 차이점을 발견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얼핏 보기에는 두 가지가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어떤 동기 면에서 또는 목적 면에서 뭐 등등의 면에서 봤을 때는 예와 아첨은 큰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 알 수가 그 있는 것입니다. 다시 그 다음에는 그 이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는 그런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그 우리 지금까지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전부 살펴봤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공자의 이러한 가르침이 현대사회에 어떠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에서 아첨은 다양한 형태로 그 나타납니다. 특히 직장 내에서 그 사례를 쉽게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아첨은 진정한 존중이나 성의 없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상대방에게 과도한 칭찬이나 비유를 맞추는, 비위를 맞추는 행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행동은 조직의 신뢰를 저해하고 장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직원이 상사의 결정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동의하고 과도한 칭찬을 일삼으며 상사의 그 비율을 맞추는 경우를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 상사의 신뢰를 얻기보다는 오히려 진정성 없는 태도로 비춰져서 동료들의 신뢰를 잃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아첨은 조직 내에서 부정적인 문화를 형성하고 팀워크를 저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부 관리자들은 자신이 상대에게 했던 아첨을 부하 직원에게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많죠. 자신이 상대에게 했던 그러한 그 아첨을 부하들에게도 그 요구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자신이 상대에게 했던 만큼 아첨이나 의전을 부하 직원에게 기대하며 이를 이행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조직 문화를 왜곡시키고 건강한 상하관계를 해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아침, 아첨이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정성 있는 소통과 상호 존중이 바람직한 조직 문화를 형성하는 데 필수적인 것입니다. 그럼 공자의 가르침이 교육에는 어떠한 그 교훈을 주고 있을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이 현대 교육에 던지는 중요한 메시지는 교육에서의 진심 어린 노력이나 성실한 태도가 종종 곡해되거나 왜곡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교사에게 예의를 다하고 성실하게 임하면 그것을 진심으로 보지 않고 잘 보이기 위한 의도라든가 점수를 받기 위한 전략으로 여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사가 학생을 진심으로 아끼고 도우려고 할 때 경우에도 그것이 과잉 친절, 편애 혹은 위선으로 오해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육 현장에서 진정한 태도와 의도가 제대로 인정받지 못할 때가 있다는 현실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자는 그러한 오해나 비난이 있더라도 예를 다하는 도리, 즉 자신의 도덕적 기준과 진심을 지키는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하고 말하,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교육에서도 타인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교육적 태도와 가치와 태도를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로 연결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공자의 가르침은 진심과 형식의 경계에 대한 성찰도 요구, 요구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진심으로 행동해도 그것이 외형적으로는 형식적 또는 아첨으로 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육에서는 단지 행동만이 아니라 그 행동이 나온 의도와 맥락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학생을 평가할 때 단지 결과나 표면적 모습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그 마음과 동기를 읽어내는 교사의 성찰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이 말이 현대교육에 던지는 메시지는 진정한 태도와 성실한 그 행동은 때때로 오해를 받을 수 있지만 그것이 결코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라는 것. 그리고 도덕적 행위는 외부의 평가보다 내면의 자신의 내면적 기준과 일관성에 의해 유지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공자의 그 탄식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의미가 있고 교육의 인간적 본질과 윤리적 가치를 되새기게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와 아첨 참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그 예가 아첨 같고 아첨이 예 같습니다. 그러나 공자의 지적은 그 동기라든가 목적 여러 가지 면에서 유사해 보이지만은 동기와 목적 등 이런 면에서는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오늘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일편 십팔 장은 예와 아첨의 차이라고 하는 그러한 그 제목으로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